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외국어대학교 베트남어과에 재직 중인 황귀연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담당하고 있는 교과목은요, 베트남어 탄뎀, 그리고 베트남의 정치, 경제 연구, 그리고 역사 등이 있습니다. 우리 베트남어과의 가장 큰 장점이 2+2인데 내년에는 2022년에는 꼭 가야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지금 확실하진 않지만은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가는 것이 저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2+2를 가기 전에요, 일단은 베트남어 언어에 대한 실력을 많이 닦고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가면 처음부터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충분하게 베트남어 실력을 갖추고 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하고 베트남은 서로에게 아주 중요한 국가입니다. 무역이라든지 투자라든지 그것이 뭐 두 번째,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나라인데요. 베트남 아시다시피 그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지하자원이라든지 인력자원이라든지 우리가 갖고 있지 않는 것을 베트남이 갖고 있고요. 또 베트남이 또 필요한 것을 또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그 상호 보완적인 관계죠. 그래서 우리나라와 베트남의 관계의 발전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확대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의 베트남어과 입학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베트남어과를 선택한 것은 정말 탁월한 선택이고요. 여러분들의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 교수들은 있는 힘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